안녕하세요.
하나, 둘, 셋.
안녕하세요, 젝키입니다.
아, 아, 아. 나오나? 그냥 들리죠? 아, 어, 또 이, 저희 이십 주년 그 영화 이후로 또 이 년 만에 또 이렇게 극장에서 우리 팬들 앞에 인사를 하게 되네요. 그죠?
네.
이건 잘 나오나 봐요.
네.
네. 자, 그러면은, 어, 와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, 아직 안 보셨잖아요, 그죠? 어, 그 이십 주년 영상, 영화 같은 경우는 뭔가 어떻게 보면 방송이었잖아요, 그죠?
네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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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영화 말고.
네.
저희 다큐 아니었어요?
아, 다큐, 다큐였죠.
다큐였죠.
네. 가물가물해요. 네. 근데 이번 젝키빌라 같은 경우는 정말 저희가 젝키가 굉장히 자연스럽고 정말 일상적인 모습들을 굉장히 궁금해하실 것 같아서 최대한 뭔가 이렇게 구애받지 않고 자연스러운 젝키 모습을 굉장히 많이 담았습니다. 그래서, 어, 현 웃음, 실제 웃음들이 굉장히 많이 나올 수 있는, 저희가 어떻게 평소에 멤버들과 지내는지 그런 것들을 담았으니까 굉장히 또 의외의 모습들이 나올 거예요. 재진이의 또 색다른 모습도 나올 거고, 예, 김재덕의 어떻게 보면은, 어, 덕하엘이 아닌 나쁜 사악한 모습도 보일 수도 있고,
네.
네.
어, 수원이의 어떻게 보면은 되게 이렇게 조금 뭔가 젠틀해 보이지만 그 뒤에 뭔가 꼼생이 짓 하는 모습도 볼 수도 있고.
아직 안 보신 거죠?
모를 거예요 아마. 어쨌든, 어, 다양한 모습들을 보실 수 있을 거니까 좀 기대 많이 해주시고, 디비디로도 나온대요.
네.
앵무새야?
여기 계신 분들이 아무래도 디비디 구입해서 모이신 분들이죠?
아, 아, 그래.
네, 그리고 지원이 형이 뭐 우리만 이렇게 얘기해 주셨는데 지원이 형이 아마 빵 터지는 모습을 굉장히 많이 보실 수 있을 겁니다.
다, 다 멤버들 때문에 터진 거잖아요.
네, 진짜 어, 뭐 방송이라서 막 재밌게 하려고 했던 게 아니라 그냥 막 우리끼리 막 놀다 보니까 그냥 막 서로 빵빵 터지고 너무 재밌고 즐겁게 놀았던 그런 젝키 빌라였습니다. 어, 여러분들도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고요. 네.
네, 그래서 또 저희가 와주신 얘기해봐요, 그거.
저 이거 화장실 가 있는 데랑 못 들었어요. 이거 아무튼 여기 계신 분들한테 저희가 추첨해가지고 여기 사인해가지고 맞죠?
아, 네.
네, 와주신 분들 너무 감사해서, 어, 현장에서 바로 즉석에서 사인을 해서 저희 부채가 또 있대요.
음.
이렇게 여기다가 사인을 해드리겠습니다. 두 분을 추첨을 해서 사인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저희가 가위가위보를 해서 번호를 부르도록.
가위가위보.
네, 뭐라?
가위가위 보면 목이 없잖아요.
<laughs> 가위, 가위가위보 아니었어요?
가위보.
가위바위보를 해서 저희가 어, 추첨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
가위바위보.
가위바위보! 야, 보!
보.
보! 보!
이렇게 안 맞아.
이렇게 어려워? 아니, 네 명이서 하는데도.
그냥 아, 전 안 할게요. 알아서 뽑으세요.
아니, 해야죠.
빨리빨리 진행.
안 하는 게 어딨어요.
가위바위보.
어?
가위.
<laughs> 바위보! 보! 어!
오케이. 저희 둘이 뽑으면 돼요.
예.
자, 먼저 뽑으시죠. 이거 어떻게 시작할 거야?
뭐, 예.
A, 뭐 이 열에 뭐
그냥 뭐 아무튼 이 열에
이 열에
이 번?
이 열에 이 번.
네.
네.
나세요.
그리고 저는
사인 사인
이, 저는 G열의 일 번.
지원! 오.
네. 이 두 분 자, 재밌게 보시고, 그리고 또 어차피 또 다음 관으로 넘어가시는 분들 아닌가? 어?
넘어가면 여기서 누가 보는 거야? 아무도 안 보는 거야.
다들 뭐 예, 영혼을 두고 가는 거지 여기다가. 영혼들이 보고 몸은 또 저쪽 가서 어, 또 추천받고 어, 뭐 그렇게 하는 거 아니야?
계속 옮겨다니다 결국엔 이거 못 보는 거 아니에요?
여기 다람쥐 쳇바퀴 같은 거예요. 예.
다람쥐.
그렇지, 다람쥐 같은 거지. 예. 아무튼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어, 그래도 다행히 너, 오늘 날씨가 좀 선선해가지고 그렇게 덥지 않아가지고, 그죠?
네?
아, 저는 미스터 선샤인이기 때문에 예, 어, 비도 안 오고. 어쨌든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재밌게 봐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
안녕히 계세요.
즐겁게 봐주세요.